전 세계 최고의 축구 스타이면서 슈퍼스타라고 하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 이적설이 제기되면서 엘에이에프씨 합류 가능성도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축구 기자 엑스포츠뉴스는 글로벌 축구 매체 골닷컴 뉴스를 인용하여 리오넬 메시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인터 마이애미에서 같이 뛰게 될까? 라는 주제의 뉴스 보도를 하였습니다. 이어 본문에는 호날두는 엠엘에스에서 뛰어보고 싶지만 호날두가 엠엘에스로 간다면 할리우드의 도시 엘에이가 더욱 유력한 것으로 여겨진다고 보도했다고 합니다. 매체에 따르면 과거 알렉스 퍼거슨 감독을 보좌했던 르네 뮬레스틴은 호날두가 메시와 함께 인터 마이애미에 합류하는 것을 원한다고 주장했으며 두 선수 모두 화려한 커리어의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다. 하지만 호날두가 엠엘에스에 간다면 호날두의 성격상 마이애미가 아닌 엘에이가 더 유력할 것이라고 말하였으며 현재 미국 축구스타인 마이애미의 메시냐 엘에이의 손흥민이냐 이 모두가 호날두의 모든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추측성 기사를 접한 축구팬들은 하루빨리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하여 손흥민과 드니 부앙가 그리고 호날두로 구성된 최강 쓰리톱 조합의 완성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 쓰리톱이 완성되었을 때에는 엠엘에스 리그에서 엘에이에프씨를 막을 팀은 없을 것으로 보인다는 등 여러 의견이 나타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과연 이번 엠엘에스 리그 이적설에 있어서 메시와 함께 축구계 은퇴를 생각할 시기가 된 호날두는 메시와 함께 마이애미에 합류하여 미친 듀오를 형성할지 아니면 엘에이에프씨로 합류하여 최고의 인기스타라는 타이틀과 함께 막바지 라이벌 관계에 종지부를 찍을지 과연 호날두의 축구 인생 마지막 행선지는 어디가 될까요? 이외에 더욱 재밌는 축구 뉴스가 궁금하다면 포츠맨을 찾아주세요.